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 밤 주말 밤입니다. 오늘은 주말이니까 간단한 거 하나 할게요. 개발자가 개발에 집중하다 보면 주변 소음이 약간 필요할 때가 있어요. 소음이 그 노이즈가 꼭 필요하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실 분이 계시겠지만, 또 너무 조용하거나 너무 또 시끄러우면 집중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왜 보통 카페나 도서관에 가면 들리는 약간의 생활 소음 같은 거 있잖아요. 화이트 노이즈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앱으로 설치해 가지고 이어폰 꽂아서 듣거나 아니면 여러 사이트들이 있었어요. 특히 처음에 커피비티라는 사이트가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거기 접속이 안 되더라고요. 망했는지 어쨌는지. 비슷한 종류의 여러 사이트들이 있었어요. 오늘 아주 제일 지금까지 제가 겪어본 화이트 노이즈 사이트 중에 제일 좋은 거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팀원에 다니고 있는 개발자 중에 한 명이 추천을 해줬어요. 저도 이제 굉장히 좋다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 이름은 이걸 머르머르? 무르무르? 무슨 뜻이 있나요? To speak or say something very quietly. 그러니까 소곤소곤 이야기한다는 그런 뜻인가 봐요. 처음 보는 단어인데, 속삭이다, 소곤거리다, 중얼거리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되나?
Murmur.
Murmur. <laughs> Murmur. <laughs> 어쨌든 소곤소곤, 부드럽게 소곤소곤 이야기한다 라는 <laughs> 뜻의 이 사이트인데, asoftmurmur.com. 처음에는 되게 낯설었는데 뜻을 알고 나니까 금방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asoftmurmur.com. 이게 얘가 왜 좋냐면 기능들이 있지만은 그 기능들 중에 이 소리를 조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소리를 믹스를 해가지고 조합을 해서 들을 수가 있어요. 비 오는 소리, 천둥 소리, 바닷물 파도 소리, 그다음에 바람 소리, 그다음에 불 화롯불이라고 하나요? 탁탁 하면서 캠프파이어 할 때 들리는 그런 소리 같은 거, 그 다음에 새 소리, 그 다음에 풀숲 소리, 약간 이제 귀뚜라미 같은 그런 벌레 소리들이 좀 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피숍에서 사람들 이제 대화하는 그런 소리들이 들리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singing bowl이라고 해가지고 윙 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제가 사실 필요한가 그런 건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TV에서 칙 하는 소리, 화이트 노이즈 그런 거. 그 다음에 이것들을 이제 잘 조합을 해가지고 화이트 노이즈를 만들어 가지고 직접 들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저도 모르게 이걸 잘 조절하잖아요. 그러면 저도 모르게 집중이 굉장히 잘 돼요. 잘 되는데 어떻게 실제로 그 스타벅스나 도서관 이런 데를 가면 과하지 않은, 튀지 않는 그런 소음이 잘 되더라고요. 일요일 밤에 개발자가 화이트 노이즈로 집중해서 어떤 작업을 할 때 쓸 수 있는 좋은 사이트 하나 소개해 드리는 걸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일요일은 이렇게 5분이나 10분 내외로 이렇게 짧게 해서 저도 지치지 않게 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봐요. 안녕.